얼마? 애들이 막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여. 멀리서 찍으면 안 돼. 음식은 가까이서 찍어야 돼. 오, 맛있겠다. 아, 이놈이 오랜만에 나왔더니 난리 난리 칩니다. 저 주먹질에. 응? 오늘은 과학관 갑니다. 유자 한마디 해봐. 아, 날씨 좋다. 날씨 좋다라고 해야 되나? 날씨 흐린데 그래도 서늘하니 상쾌하네. 말랑쟁이. 우리 동네에 있습니다. 동네에서 한 1km? 1km인가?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너무 가까운 데 가니까 좀 그러네. 아, 우리 차가 안 나와가지고 <laughs> 갈 데가 없네, 이제. 근데 차가 큰 차여야 되니까 작은 차는 있는데 차 막히고 그러니까 좀 엄청 막힐 것 같아가지고. 나름대로 멋있네. 티켓 발행이네요.
카드를 선택하세요. 결제하실 카드를 리더기에 삽입 후 카드가 나오면 카드를 빼주세요.
근데 여기 한 명도 없어.
넓다.
아, 저 유튜브 찍기 제일 좋은 곳이다.
그러네. 아무도 없어. 별론가? 야, 완전 재밌다. 저거 봐. 아이디어다. 그치?
어.
<laughs>
이것도 봐봐. 계산기를 이걸 만들어놨어.
그러네.
첫사인.
사물함이야?
아, 사물함.
안녕하세요. 야, 여기 물고기도 있다. 이 자식 이거 수족관에서 많이 보는 놈들인데 이거. 이건 뭐야, 물고기. 가시납지리? 우리 집에서 자라온 놈인 것 같은데 이놈? 참 갈견이. 이런 게 있나요, 우리나라에? 납자루.
아, 납자루예요?
야, 이거다, 이거. 누치구나. 옛날에 우리 새끼 잡아가지고 집어넣었다가 잡아먹기도 놈 있잖아. 어? 알지?
응, 누치야.
누치였어.
알았어. 아니, 이게 버들치인데 고래 버들치가 여기 있습니다. 고래 버들치. 진짜 크다, 얘.
응, 버들치는
쟤는 돌고기. 우리 집에 있었는데. 쟤 소리나. 탁, 탁 하는 소리가.
맞아, 맞아.
오.
메기.
메기입니다. 아, 우리 저기.
뱀장어다.
<laughs> 여기서 놀란 거였어? 태풍 체험 들어가 봐. 유재한.
우리 둘이 해보자, 우리 둘이.
자, 태풍 체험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, 우리 둘이 해야지.
아, 너 들어가 봐.
하다 중지 누르면 돼. 하다 중지. 같이 해, 같이. 나 여기 끝까지 갔었어.
자, 이제 태풍 체험을 하겠습니다.
이거 중간까지는 안 무서워.
예. 야, 야, 해봐, 해봐, 해봐. 자, 태풍 체험. 과연 태풍 어떨까요? 이거 얼마야?
지금 이게 약한 태풍이야.
약한 태풍이?
20%. 이제 올라가. 왜 나와?
야, 그거 뭐야? 저 창피하게 남자가.
응, 시작.
자, 태풍 체험입니다. 얼마? 이 정도까지는 버틸만 합니다. 그래도.
나 나와야 될 것 같은데?
예. 30밀리 per sec. 30밀리 per sec입니다. <laughs> 29, 이제 끝이야. 30이 끝이네. 유재하는 무서워서 들어가지도 못했어.
아, 뭐 무서워요.
아, 창피해. 이건 뭐야? 뭐 보여?
시력이야.
피카소.
오는 여인인가?
아, 이렇게 누르지 마봐. 이건데, 이렇게 된 건데 그냥 돈다, 이게? 봐봐. 돈데, 빛을 빠바바바박 때리니까, 어떻게 돼? 애들이 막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여.
조용히 해봐.
싫어.
됐어?
야, 저 달 봐.
우와.
게임기가 다 있네, 이놈 새끼. 누르라고. 신나게 노는데?
이거 안 해면 안 해.
오, 좀 되는데? 아까는 엉망진창이더니? 오. 오! 오! 야, 그래도 이 정도 엄청나다.
어려워, 이거. 여기가 진짜 많이
아, 여기가 옥상인데, 나무, 산이 이렇게 뒤에 붙어 있으니까 좋네. 그러니까 우리 밤나무인가 저거? 층계를 살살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제 가까이 찍으면 되게 커 보여, 고기가. 근데 사실은 그닥 크지 않아.
되게 작아. 다섯 개가 5,000원이야? 아까 이거 방금 멀리서 찍어봐.
멀리서 찍으면 안 돼. 음식은 가까이서 찍어야 돼. 오, 맛있겠다.